신연표 초코나떼. 엄청 맛있다는 레몬 유자 얼그레이 타르트. 그리고 요게 또 진짜 요물이에요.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이 크림이 장난이 아닙니다. 그리고 안에는 화이트 초콜릿도 한 겹 이렇게 쌓여져 있어가지고 오도독한 식감도 즐기고 체리랑 같이 쏙 빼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진짜 귀엽다. 진짜. <laughs> 어떻게 알고 다들.
다음 시즌에도 이제 이러다 보면 또 금방 개막해. 2 시즌 개막하면 이제 너네는 이 노래 생각도 못해서 너무 고맙다. 내 평생 간직하게 평생. 박스는 여기다 버리고 내용물만 가방에 넣어놓고 가.
와.
브이로그인가요?
일단 찍어. 우와. 우와, 진짜 빵떡 그 자체인데?
그러니까 아니 연예인들이 진짜 대박인 거 같아.
진짜.
대박이다.
짐들을 들고 가는 중.
그러니까 오늘 좀 흐리네. 저기서 스타크래프트 결승전 많이 했는데.
진짜?
음, 저희 공연 진짜 많이 하잖아.
나 저기서 영화 봤었는데.
안녕하세요 하자, 안녕하세요.
이러고 있자.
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저희는 하나금융그룹 15기 다시 할게요.
제15기 하나금융그룹 스마트 홍보대사 우리 말고 누가 하나 팀입니다.
저희가 오늘 왜 모였죠?
오늘 저희 스마홍이 하나금융그룹의 ESG 활동의 일환으로 라이브 플리마켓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. 저희 1부에서는 기부받은 물품을 경매 방식으로 판매하고요. 2부에서는 사회적 물품을 zero waste 키트로 만들어서 판매합니다. 그렇다면 지금 보러 가실까요?
다 나눠가지고.
제주 혼자만의 여행도 쉬운 건 아니었습니다. 아, 너무 습해. 어머, 뭐야? 바퀴벌레야? 뭐지? 방금 나 뭐 본 거지? 제주의 길. 여기가 어딘지는 저도 모릅니다. 오, 완전 제주제주한데. 뭐지 여기? 우와. 타는 정류장입니다. 여기 안 멈춰주면 어떡해?
사진 한 번씩 찍어줄까? 어? 찍어줄게.
어, 많아. 엄청 많아. 짜잔, 쉐즈롤. 여기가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
여기야?
응, 쉐즈롤. 안녕. 너무 귀여운 가게. 와. 쉐즈롤 비스킷 먹기. 회적점.
롤을 먹어보겠습니다. 진짜 맛있는데?
받아줘. 이거 물 급하게 먹었나 보다. 응?
겉이 살짝 카라멜 느낌으로 되어 있고 안에는 아주 달콤한 슈크림이 들어있습니다. 예쁘다. 쥐베르. 기본 반찬입니다. 오, 바로 나오잖아.
다 주문하신 대로 구이가 나왔습니다.
오, 고맙습니다.
<laughs>
오.
이거 너무 맛있어요.
아니, 저기, 여기는 괜찮고, 이거는 머리는 어차피 안 먹으니까, 아, 이렇게 안 하면 아니, 안 익어요. 잠깐만, 이거를.
맛있어서 이리로 가져가려고요. 그런데 못 갖고 있다.
아, 그렇구나.
이렇게 하려는데.
<laughs>
나는 구이의 위치가 있는 줄 알았어. 그래서 당황했어. 잘 먹겠습니다. 아, 짭짜름하니 맛있네.
아니, 물이구나.
이렇게 클 수가 있나, 근데?
반 쪼갠 거잖아. 이렇게. 앞자가 펴서 하는 거잖아.
그 지난번에 염소 봤던 데 있잖아요. 거기 한 번 더 갔다 올까?
염소?
딴딴 따라란 따라란. 저는 여름에 이 북한강 일대가 너무 좋아요. 저 푸르른 초록. 저기 저희 엄마와 돌이 보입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